요즘 화장품 판매 코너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송혜교 씨 피부입니다. 드라마 그 겨울 바람이 분다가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여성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것이 조인성 씨의 훈훈한 자태가 아닌 송혜교 씨의 투명한 피부라고 할 정도입니다. 모공 하나 없어 보이는 송혜교 씨의 피부, 이보람 기자가 그 비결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하시죠.
우유 빛깔 표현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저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배우 송혜교가 모공 하나 없이 반짝반짝 빛나는 투명한 피부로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풀 에이치디급 피부로 이슈의 중심에 선 송혜교 피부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깨끗하고 청순한 이미지로 높은 인기를 끌며 드라마와 씨에프계를 평정한 송혜교. 이번엔 수목극 시청률 정상 드라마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 출연하며 비현실적인 아름다움으로 시선을 끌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오영 역할을 맡은 송혜교입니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결점 하나 없는 매끈한 피부는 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완전 예쁘십니다.
클로즈업 할 때 그 광채만은 <laughs> 그냥 믿을 수 없는 피부로 엄청 부러워요.
송혜교 씨 피부가 하얗고 투명해서 되게 닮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 출연 중인 여배우들 역시 자신의 피부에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제가 워낙 피부 이런 거 많이 신경 안 쓰는 편이라 아, 이렇게 여기서 화면을 너무 조명을 너무 잘 받쳐주시니까 저는 아, 조명빨이 <laughs> 아닌가.
저는 계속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냥 물 많이 마시고 또 그냥 수분팩 같은 걸 많이 하는 편이에요.
송혜교의 피부에 관해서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네, 언니는 정말 네, 여신이죠. 모공이 하나 없어요. <laughs>
부럽죠. <laughs> 일단 제가 제가 나이는 어린데 언니가 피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워낙 피부도 하얗고 또 예쁘고 또 심지어 이제 조명을 했을 때도 너무 너무 잘 받으시니까 저도 거기에 버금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오늘 밤 나한테 수청들 생각으로 온 것이냐?
송혜교의 피부는 여배우들은 물론 남배우들에게도 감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굳이 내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그러니까 혜교 씨랑 처음 이제 첫 신을 찍게 되는데 대사하려고 눈을 딱 봤는데 대사를 다 까먹었어요.
송혜교의 투명한 피부는 단아하고 깨끗한 이미지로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중요한 미팅이나 소개팅, 면접을 앞두고 있는 일반인들에게 특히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각종 온라인 게시판과 전문 피부과에는 송혜교의 투명 피부처럼 되고 싶다며 관련 문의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마음이 급하고 환하, 얼굴이 환하게 보여야 될 시간이 다가왔을 때는 그런 어, 줄기세포에서 나오는 성장인자들을 직접 피부에 넣어주는 방법을 병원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방송을 한다든지 사업 파트너를 만난다든지 미팅을 할 때 아주 좋은 결과를 얻게 되죠. 시술이 끝나고 나면 얼굴이 환해지는 걸 본인이 느끼고요. 중요한 건 부작용이 없으면서 피부가 계속 건강해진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잡티 하나 없는 송혜교의 투명 피부에 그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고 있는 화장품 브랜드 역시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에서도 사고 싶은데 재고가 없어서 못 샀다는 그런 문의까지 송혜교 씨 피부 신드롬이 불면서 구 개국에서 십오 초에 한 개씩 팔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수량이 나갔고요.
그렇다면 송혜교의 투명한 피부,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 겨울 바람이 분다는 유독 클로즈업 씬을 많이 활용해 배우들의 감정선을 돋보이게 하면서 한편의 씨에프 광고를 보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데요.
사람들의 선한 도움도 거절할 만큼 왜 이렇게 뒤틀린 거야, 너?
최근 한 인터넷 게시판에는 송혜교 조인성 눈동자에 비치는 반사판이라는 제목으로 사진이 게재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송혜교의 깨끗한 피부, 얼굴 명도를 밝고 화사하게 하는 반사판의 기능이 한몫한다는 주장인데요.
반사판을 사용을 하면 일단 잡티 같은 것도 어느 정도 그 기본적으로 보정이 되고요. 그다음에 일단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많이 밝아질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영화나 아니면 뭐 드라마 같은 쪽에서는 거의 여배우들은 백 퍼센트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원판 자체가 타고난 피부미인 송혜교. 카메라 렌즈와 모니터를 통해 그를 마주하는 그 겨울 바람이 분다 김규태 감독이 증명했는데요.
단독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클로즈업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스타성을 겸비하고 연기력을 겸비한 배우였기 때문에 어, 클로즈업에 대한 어떤 확신이 이제 들었어요. 일단 아름답고 너무 멋진 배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시선을 잡을 수 있고, 혜교 씨 자체가 워낙 뭐 그 피부톤이나 외모가 좋기 때문에 핵보정이나 이런 후반 작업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기본적인 본인의 어떤 장점이 있는 거에서 우리가 조금씩은 그게 돋보이게끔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타고난 피부 미인이 아니라면 메이크업의 힘을 빌려 송혜교의 피부를 연출할 수 있다 합니다.
송혜교 씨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투명하면서도 그 깨끗한 피부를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은은하게 빛나는 피부를 위해 펄이 들어간 베이스 제품을 바른 뒤
피부톤에 맞는 파운데이션을 고르셔가지고요. 얼굴 중심 하이라이트 들어가는 부분부터 고루 펴주시면 되세요. 보통 반 톤에서 한 톤 정도 밝은 걸 사용하시고요.
유분이 많이 생기는 콧등을 포함해 부분적으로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눈두덩이에 살짝 음영감을 줄 수 있는 베이지색 계열이라든지 이런 섀도우로 포인트를 주고요. 이제 송혜교 씨 같은 경우는 색조 포인트가 거의 블러셔랑 립에 같은 계열로 들어가세요.
마지막으로 생기 있는 피부 표현을 위해 볼터치와 립에 포인트를 주면 완성!
평소에 드라마도 즐겨보고 송혜교 씨 메이크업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받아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송혜교의 무결점 피부. 투명하고 촉촉한 송혜교 피부에는 우월한 유전자와 함께 다양한 이들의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일이 없을 때는 이제 꾸준히 운동을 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많은 여성분들이 다들 하시는 뭐 같이 스킨케어도 열심히 받고요. 그리고 밥 잘 먹고요.
고화질 카메라 앞에서 풀 에이치디급 피부로 대응하는 배우 송혜교.
관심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겨울 바람이 분다는 오는 삼 일 종영을 앞두고 있지만 그녀의 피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Y-STAR 이보람입니다.